안녕하세요. 황미다육입니다. 여기 이정다육 키핑장에 매니아님 건데요. 너무 막 환상적으로 아이들이 물이 들어 있어서 그냥 지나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이 아이는 군생이에요. 군생인데 얼굴이 몇 개일까요? 응? 얼굴이 몇 개인가는 쉬는 거는 여러분들 몫이고요. 이름은 워낙 오래 키우신 분이라서 이름표가 없는 게 많아요. 그래서 이름은 말씀 안 드리고 그냥 예쁜 아이들 보시면서 힐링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예쁜 아이들 영상에 한번 찍어 봅니다요. 옆으로 넘어가면 이 아이는 보시면 얼굴을 보시면 이름 다 아시죠? 이 아이 군생입니다. 크리스마스. 와, 정말 예뻐요. 가까이 클로즈업을 한번 해볼까요? 라인 따라서 어쩌면 이렇게, 그리고 아이들이 오래 키워서 투명해요. 투명. 투명. 아, 예쁩니다요. 여기 이 아이도 군생인데 이 아이는 이름이 블랙 더스틴이래요. 블랙 더스틴. 블랙 더스틴 묵은둥이 군생. 얼굴을 쉴 수가 없어요. 너무 많아갖고. 여기 이렇게 블랙 더스틴 군생. 어쩌면 이렇게까지 군생으로 키우실 수가 있을까요? 저는 아이들이 얼굴을 좀 달면 띄고 싶어서 <laughs> 제 띄워주거든요. 정말 환상입니다. 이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이름표가 없어요. 이름표 없고, 창은 이름표가 없으면 이름을 확실하게 표시하는 아이들 아니면 이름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한스 같기는 한데, 한스. 근데 정확치는 않습니다. 아, 정말 이렇게 립스틱 군생. 이 아이는 립스틱이죠. 립스틱 군생. 이렇게 올리면 얼마나 큰지 감이 오시나요? 그리고 이 아이는 헬렌이래요. 헬렌. 헬렌. 헬렌 군생.
이 아이도 이름표는 없습니다. 다 이렇게 군생으로 많이 키우셔요. 이 아이도 이름표가 없어요. 이름표는 없는데 너무 예쁩니다요. 아, 소방차 불러야 될 것 같아요. 좀 유치했나요? <laughs> 이렇게 예쁜 아이. 이 아이는 이름이 거의 이름표가 없네요. 여기는 제이, 뭐죠? 이름이? 제이드 포인트. 제이드 포인트래요. 제이드 포인트 군생. 정말 예쁜 아이 하나 보여드릴까요? 이 아이. 이 아이가 이름이 디커버리. 디커버리 철화인데요. 원통형으로. 이름표가 안 들어가요. 디커버리. 이 아이는 이름이 비로봉. 비로봉 요거는 제가 알아요. 비로봉 엄청나게 군생이었는데 다 떼어주고 요 얼굴만 남겨놓고 다 정리하셨어요. 레드네일. 그리고 예, 이 아이는 그 좀 더 푸르러라. 이 아이 물들기 진짜 힘들죠. 흑장미. 여기는 클론. 무슨 철화일까요? 멕시코 마리아 철화래요. 이 아이는 멕시코. 그 아이 틀은 거 보세요. 이렇게 하나라도 더 올려놓으시려고 화분 위에 이렇게 화분을 올려놓으셨죠? 이 아이는 TP 철화 같아요. TP. 이 아이는 챌린저 스토리. 물이 정말 환상으로 드네요. 챌린저 스토리. 이 아이는 사과 마리아. 사과 마리아. 이 아이는 오렌지 에본일까요? 립스틱일까요? 립스틱. 이 아이는 립스틱. 여기도 이름표가 없어요. 이름표가 없고, 이 아이는 노을. 노을이 정말 군생이 잘 되죠. 엄마 얼굴 하나에 이렇게 한 해 동안 가는 아이들이에요. 노을. 이 아이는 멕시코 센셋, 멕시코 센셋이래요. 이름이. 이 아이는 슈퍼클론.
와, 짧은 잎 적성. 이 아이는 짧은 잎 적성이 진짜 잘 안 되는데 너무 예쁘게 키워놓으셨죠. 아, 얘가 진짜 짧은 잎 적성은 너무 예뻐요. 예쁘지요. 이렇게 또 이렇게 쬐그맣게 몽블랑. 이 아이는 원종 에보니. 조그만 화분에도 이렇게 슈퍼클론. 보실래요? 이렇게 작은 화분에 창을. 이 아이는 누가 봐도 티피죠. 엘크온철화. 제 것도 엘크온철화가 물이 좀 덜 들었는데 얘도 좀 덜 들었네요. 이 아이는 이름이 몰라요. 이 아이는 군생인데 블랙잭 군생이에요. 블랙잭. 여기 마디바. 마디바. 이건 도감 에보니. 선인장에 찔렸어요. 도감 에보니. 어디에 찔렸냐면 여기에 찔렸어요. 이렇게 여기는 전부 가을 분갈이 한 아이들이에요. 이쪽은. 여기는 또 화분에. 어쩜 이렇게 아기자기한 건 아기자기하게, 대품은 대품대로. 어머, 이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생장점이 어디 가셨네요. 생장점이 없어요. 카시오자크. 멀로. 멀로. 조그만 화분에서 요렇게 예쁘게, 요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 있어요. 거의 이름표가 꽂힌 아이들보다 안 꽂힌 아이들이 더 많기는 한데, 오렌지가 투명합니다. 오렌지빛이. 이쪽에는 국민다육이 쪽인데 춥스철화. 춥스철화가 물이 완전 들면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작은 분에도 예쁘게 잘 키우시고 이쪽으로 쭉쭉 가면 이거 보세요. 이게 큰, 이게 함지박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리고 함지박, 그 함지박이 아니죠. 함지박은 나무로 되어 있는 거죠. 이거 항아리 뚜껑에다 이렇게 콩분 아이들 밑에 모래 마사 깔아가지고 이렇게도 키우시고. 백봉 보세요. 백봉. 백봉. 이 아이는 알바뷰티. 이 아이는 알바뷰티예요. 알바뷰티. 하나씩 보면 정말 예쁜 아이들이 많습니다. 하나씩 굽는다 얘기. 이거 보세요. 리틀잼. 리틀잼. 이 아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 이 미인 보세요. 저 뒤에 아메치스 하고 사탕이에요. 사탕. <laughs> 멀어서 팔을 뻗어서 찍기는 하는데 여기 좀 보실래요? 이렇게 해놓으신 거. 이게 보통 정성이 아니면 이게 안 되겠죠. 그죠? 이렇게. 여기는 메비우스. 아, 메비우스가 아니라, 아, 왜 이름이 또 다른 이름이 나올까요? 메리나금. <laughs> 메리나금 립스틱. 아, 이뻐요, 이뻐요. 이거 보세요, 이거. 뒤에, 뒤쪽으로. 투명합니다. 투명해. 정말 예쁘죠? 여기 센세이션. 센세이션 맞나요? 이름이? 아, 아니, 아마빌레. 아, 센세이션이 아니고 아마빌레. 아마빌레. 요거 화제. 화제는 저희 집에도 하나 있어요. 요런 게. 화제. 요거. 이름이 그냥 이름은 넘어가고. <laughs> 이름은 넘어가고. 정말 예쁘게 잘 키우시죠? 보세요. 베리처럼 하나 따먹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여기 이 아이는 이름이 뭘까요? 잠깐만요. 넌 이름이 뭐니? 통성명 좀 하자. 그죠? 이쁘죠? 정말 이쁩니다. 여기 화제 또 있어요.
예뻐요. 비치오리베. 이 아이는 이름은 모르는데, 이거 라울 맞나요? 이거 라울? 라울인 것 같아요. 속에 나오는 거 보세요. 라울. 물달래네요. 물달래. 여기 벤바디스. 아직 물이 좀 덜 들기는 했는데 그래도 예쁘죠? 이렇게 가면 그래서 여기 아마빌레 또 있어요. 아마빌레. 이게 온슬로우. 예뻐요. 온슬로우. 여기 벤바디스. 무슨 벨이 달린 것 같지 않나요? 정말 이쁘죠? 벤바디스. 얘 이름이 <laughs> 이 아이는 백봉. 백봉이고요. 얘가 미니, 아니야? 판. 아, 턱시판. <laughs> 턱시판이에요. 턱시판. 이 아이는 노블. 노블. 러블리 로즈. 러블리 로즈는 언제 봐도 예쁩니다. 이 아이는 베이비 핑거. 베이비 핑거. 이 아이는 레인스타. 이렇게 보면 여기 밑에 집시 보이죠? 집시. 레티지아.
이게 수영 같아? 수영 아니야.
수연 아니에요, 얘는 핑크, 아니. 아, 얘 이름이 또 왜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무슨 핑크인데? 무슨 핑크? <laughs>
핑크 베이비 핑크?
아니. 왜, 아, 정말 흔한 일인데 <laughs> 생각이 안 납니다. 요, 루다 보세요, 루다. 정말 예쁩니다, 이거는. 이렇게 루다가 익으면 예쁩니다. 여러분들도 루다 한번 키워보세요. 정말 예뻐집니다. 환상. <laughs> 환상입니다. 석연화금. 여기는 제가 이 뒤쪽으로 뭘 보여드리러 가냐 하면 제가 <laughs> 좋아하는 벤바디스. <laughs> 벤바디스 군생. 아, 정말 예쁩니다요. 이렇게. 또 요거는
뭐
이름은 모르지만 그냥 이쁩니다. 요거는 애플미인이고요. 이 아이는 아메치스인가요? 아메치스. 진짜 사탕같이 예뻐요. 얘는 무슨 금이네요.
이름을
얘는 여기 한번 보실래요?
걔도 이름은.
고목나무. 고목나무인데 이름표가 없네요. 이렇게 키워야 됩니다. 다육이는 이렇게 키워야 돼요. <laughs> 근데 저는 그렇게 못 키우지만 이렇게 키워야 됩니다요. 여기 또 있네요. 이름 생각 안 나는 애. 어쩌면 이렇게 막 화분에 맞게, 화분에 맞춰서 이렇게 키우실까요? 이 아이는 수연. 이렇게 뒤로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서면 선인장이에요. 선인장하고 코노 종류. 와, 코노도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예쁘죠? 선인장. 선인장 종류. 여기 코노 종류. 선인장도 엄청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아주 오래오래 오래오래 하셔서 아이들이 다 묵어서, 이거 보세요. 목대가 고목나무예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보시면서 기분 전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그 중에도 이렇게 파란 아이들도 있어요. <laughs> 다 예쁘게 물들고 있는 와중에도 이렇게 그런 아이들이 있네요. 이 멋진 아이 보시면서 힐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황미다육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